똑바로 눕는 자세는요, 협착증이 심하신 분들은 오히려 더 불편할 수도 있다고 돼 있어요. 임산부들, 코골이가 심하신 분들은 옆으로 누우시는 게 훨씬 낫겠죠. 이거 제가 직접 해본 건데 해보세요. 정말 세상이 바뀝니다. 누울 때 원칙은. 안녕하십니까, 지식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저는 신경외과 이경석이라고 합니다. 수면 자세만 바꿔도 삶의 질은 분명히 올라가죠. 왜냐면은 수면이라는 것은 척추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거든요. 먼저 첫 번째는 하루 중에 유일하게 척추가 쉬는 시간이 바로 수면이고요. 만약 그 쉬는 시간마저도 척추가 굉장히 불편해하고 힘든 자세라면은 척추는 24시간 내내 쉴 수가 없기 때문에 회복 자체가 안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세척입니다. 여러분을 괴롭히는 지긋지긋한 척추의 통증의 원인은 바로 염증세포인데, 그 염증세포가 우리 몸 밖으로 다 없어져 나가는 시간이 바로 수면의 시간이에요. 그 다음에 재생의 의미가 있습니다. 염증으로 인해서 파괴된 척추뼈라든지 근육, 인대, 신경이 다시 건강하게 재생되는 시간 또한 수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떠한 진통제보다도 가장 강력하고 후유증이 없는 좋은 진통제는 바로 천연 호르몬인데, 그 호르몬이 뇌에서 가장 많이 분비되는 시간 또한 숙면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수면 습관을 잘 배우시고 실천하셔가지고 수면만 건강하게 바꾼다 하면은 건강한 척추로 인해서 여러분이 통증에서 벗어날 수가 있고 삶의 질이 올라갈 수 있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척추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밤에 주무실 때 바르게 수면을 취하는 자세에 대해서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드리는 자세는 첫 번째, 똑바로 눕는 앙와위, 그 다음에 옆으로 눕는 측면 자세, 두 가지 정도는 척추 건강에 도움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똑바로 눕는 앙와위. 이 자세의 핵심은요, 빈 공간을 채워라입니다. 똑바로 누웠을 때 빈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빈 공간은 어디 생기느냐? 바로 무릎 뒤에 약간 뜨고요. 그 다음에 허리 뒤에 공간이 뜨고요. 목 뒤에 공간이 뜹니다. 목은요, 목베개를 활용하셔가지고 공간을 채워주면 되고요. 무릎 뒤에와 허리 뒤는 수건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뭐 수건 그 정도 뭐 넣어가지고 뭐가 특별한 거 있나 해보세요. 정말 세상이 바뀝니다. 이거 제가 직접 해본 건데 무릎과 허리에 수건을 넣고 안 넣고는 너무 달라져요. 비용도 안 들고요. 제가 준비한 수건은요, 두 개의 수건을 제가 겹쳐가지고요, 이렇게 제가 말았거든요. 그런데 한번 해보시고요, 너무 이게 나한테는 높다 싶으면은 한 개로 하셔도 관계없습니다. 저의 생각은 무릎은 최소 두 개를 하시는 게 맞고요. 허리는 허리 각도, 허리 형태에 따라서 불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하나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두 개 말았고요. 베개, 무릎, 허리 받치는 수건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누워볼게요. 자, 저는 이 전방 각도가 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두 개가 맞거든요. 너무 편안합니다. 그리고 다소 이 자세가 처음에는 익숙치 않기 때문에 불편하다 하더라도 적응을 해보세요. 뭐든지 그동안 잘못 써온, 잘못한 자세 때문에 몸이 망가져 있는 분들은 바른 자세를 취하는 게 불편할 수 있지만 오히려 그것이 장기적으로는 도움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누워있는 자세가 첫 번째 앙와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요, 무릎을 살짝 굽혔죠? 무릎을 살짝 굽힘으로 인해서 첫 번째, 무릎 관절의 압력이 감소해서 관절 통증을 예방할 수 있고요. 무릎 관절에 관절액이 있거든요. 그 액이 가장 원활하게 흐르는 자세가 바로 살짝 무릎을 굽히는 각도예요. 만약에 수건이 없다면 무릎은 펴고 있죠? 그렇게 되면 연골의 압력이 올라가면서 통증이 발생하고 관절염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굽히면서 동시에 이렇게 눕게 되면요, 골반, 어깨, 귀까지 거의 약간 일직선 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시는 자세가 첫 번째 앙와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측면으로 눕는 측와입니다. 이 자세 또한 허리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아까 설명드린 똑바로 눕는 앙와에는요, 협착증이 심하신 분들은 오히려 더 불편할 수도 있다고 되어 있어요. 왜냐면요, 협착증이 있는 분들은요, 똑바로 눕게 되면은 구조적으로 척추의 관이 더 좁아지는 자세가 될 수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서 무조건 앙와가 좋다 해가지고 심한 통증이 발생하는데 똑바로 누울 필요 없습니다. 측와이든 앙와이든 다 해보시고 내가 편안한 자세를 취하시는 게 정답이에요. 그렇죠? 똑바로 눕기 힘들다. 특히 누구예요? 임산부들. 그리고 코골이가 심하신 만성 축농증 있는 분들은 옆으로 누우시는 게 훨씬 낫겠죠. 마찬가지인데요. 목베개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드시 무릎과 무릎 사이에 있는 쿠션이 필요하고요. 저는 이런 쿠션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개인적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허리 사이에 살짝 뜰 수가 있기 때문에 수건을 한번 한 겹으로 깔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누울 때 원칙은 무릎을 피지 마시고요. 살짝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쿠션을 까시는데, 가능한 한 쿠션은 긴 형태로 허벅지까지 커버해 좀 해주세요. 무릎 하게 되면 약간 좀 불편한 감이 있거든요. 누워서, 자, 이 허리 사이의 쿠션은요, 불편함 빼셔도 관계없습니다. 저는 이게 편하거든요. 이 상태에서, 자, 목베개가 굉장히 치과에선 중요한데, 목베개를 뱄을 때 너무 낮으면 어떻게 했어요? 너무 낮으면 고개가 내려가겠죠. 너무 높으면은 올라가겠죠. 그래서 가장 좋은 목베개 높이는 옆으로 누웠을 때 나의 얼굴의 중심이 몸의 중심과 같이 일치하는 직선이 되는 높이가 돼야 됩니다. 그 정도 높이는 이 정도 되거든요. 이 상태 하시면은 역시 허리에 굉장히 편안한 자세가 되는 동시에 무릎과 골반에도 좋은 각도가 만들어져 가지고 무릎 관절 통증 및 골반 통증에도 예방이 될 수 있는 좋은 자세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런 형태의 베개를 선택한 이유는요, 이게 보시면은 어때요? 가운데가 얇고 양옆이 높죠? 그러면은 측와위 때는 이쪽을 베고요, 그 다음에 앙와위 때 여기를 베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두 개의 베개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옆으로 누울 때는 베개가 높아야지만 고개가 들려지니까 요걸 베고요, 똑바로 누울 때는 이렇게 베는 거. 그러면 새우잠은 어떠한 잠이길래 우리 건강에 좋지 않느냐? 이 새우잠을 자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첫 번째, 허리 각도가 완전히 휘었죠. 척추 협착증과 디스크에 정말 최악이죠. 이때 이렇게 눕게 되면은 허리 척추뼈의 각도가 꼭 굽히면서 압력이 올라가서 디스크가 더 튀어나오는 자세가 되겠고요. 두 번째, round shoulder가 되기 때문에 거북목이 더 악화됐죠. 세 번째, 어깨가 좁아지면서 폐의 용적이 감소되면서 호흡에 굉장히 좋지 않게 됐죠. 무릎이 과하게 굽혀지면서 무릎의 압력이 올라가서 관절이 좋지 않죠. 고관절, 골반이 좁혀지면서 접혀지면서 관절 통증이 악화되겠죠. 혈액순환, 피의 흐름이 원활하게 흐르지 않도록 방해하는 자세가 되겠죠. 혈액순환이 감소가 되면서 우리 잘 때 우리 몸에 있는 노폐물이 헹궈 나가야 되는 작용을 방해하겠죠.
이렇게 되면은 혈액순환 장애, 소화기관 장애, 폐활량의 문제, 요추와 경추의 문제, 두통의 문제 다 유발될 수밖에 없는 아주 안 좋은 자세가 바로 새우잠이 되겠습니다. 척추 제가 진료를 보면서 가장 많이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선생님 왜 아침에 일어나면 아플까요? 그런 말을 많이 하시거든요. 협착증과 목, 허리 디스크 환자들이 경험하는 통증 가장 심한 시간은 바로 기상 직후입니다. 그 왜 도대체 아침에 아플까요? 왜냐면은 바로 수면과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이죠. 수면 시간이 굉장히 질이 저하되고 짧고 수면 자세가 안 좋기 때문에 척추는 단 한 번도 수면 내내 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척추는 계속 손상된 상태였거든요. 따라서 공통적으로 수면 습관이 안 좋은 환자분들은 아침 기상시에 침대에서 내려와서 발을 딱 딛는 순간 찌릿하면서 다리가 아프다거나 요통, 특히 골반통에 시달립니다. 수면 습관만 변경을 하는 것만으로도 척추뼈와 뼈의 압력이 감소하면서 디스크가 자연스럽게 완치됐다는 사례는 이미 많은 논문에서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스트레칭인데 수직 스트레칭이죠. 수직 스트레칭. 머리는 위로, 다리는 밑으로. 우리가 키높이 스트레칭이라고 하잖아요. 위아래로 날개가 한 5cm 정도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쫙 뻗은 거 있잖아요. 팔은 위로 뻗친 상태에서 고개는 위로 보시고 다리는 밑으로 뻗으면서. 그거 되게 간단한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길게 스트레칭 한번 한 다음에 좌우로 한번 살짝 twisting. 심하게 할 필요 없어요. 요거 한 2, 3분 정도 하시면은 수면 동안 긴장돼 있던 근육이 일단은 이완되기 때문에 바로 일어났을 때 아까 말씀드린 심한 요통도 예방할 수가 있고, 당기면은 감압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침대에서 일어났을 때 눌렸을 때 생기는 통증도 감소할 수가 있어요. 엎드려서 자면은 모든 척추는 다 망가진다. 왜냐면 엎드려서 주무실 때 고개는 침대에 파묻을 수 없잖아요. 베개 돌려야 되죠. 숨을 쉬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목은 걸레 짜듯이 비틀어지죠. 근데 목만 비틀어진 경우 없습니다. 어깨 돌아가요. 같이. 어깨 관절이 무리가 되죠. 목 관절 무리가 되죠. 고개를 돌리게 되면은 흉추도 같이 돌아갑니다. 골반까지 꼬입니다. 한마디로 고개가 돌아가는 것만으로도 흉추, 요추 모든 척추가 다 꼬인다. 두 번째는 아무리 고개를 돌려도요, 호흡이 원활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수면 시에 호흡장애가 오기 때문에 무호흡증후군, 심한 코골이 때문에 여러분 나중에 심한 두통 이런 게 반복되면 나중에 치매도 올 수가 있고 뇌졸중, 고혈압을 유발할 수도 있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엎드려서 주무시는 것은 최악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못 고치는 분들의 공통적인 점은 뭐냐면 술. 수면 전에 섭취한 알코올은 편하게 우리가 잘 수 없게 만들어요. 왜냐면은 우리 수면은 렘수면과 논렘수면이 있는데 이 숙면 단계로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 몸은 가만히 움직일 수 없게 되거든요. 근데 알코올은 숙면을 방해해버려요. 1단계, 2단계 수면에서 더 이상 못 넘어가게 만들기 때문에 계속 뒤적거려요. 그래서 엎드려진 거거든요. 만약 여러분이 술을 안 드신다면 편안하게 누웠을 때 엎드려서 주무시는 확률은 줄 거예요, 분명히. 두 번째는 호흡기 문제 있는 분들 많아요. 코골이, 축농증 이런 분들은 이렇게 베개를 껴안고 엎드려서 잘 때 약간 호흡이 좀 편해지는 게, 왜냐면은 이렇게 누워있으면은 어때요? 콧물이 막 넘어가잖아요, 뒤로. 옆으로 한다거나 엎드려 가지고 하게 되면 코가 좀 뚫려요.
그래서 축농증, 이비인후과 가셔가지고 코골이 축농증에 대해서도 치료를 받으시는 게 그나마 또 확률적으로 엎드려서 주무시는 확률을 줄일 수가 있다. 굉장히 수면 질이 저하되어 있고 수면 시간 자체가 짧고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머리가 아프신 분들이 있다면은 일단은 병원에서 수면 다원 검사 같은 수면 질 테스트를 일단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수면 질의 분석을 한 다음에 수면 개시가 안 되는 분들 또는 수면 개시를 했는데 금방 깨시는 분들은 숙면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도와준 약이 있거든요. 그런 약의 도움을 단시간 받는 것도 그나마 여러분께서 좋은 수면 사이클로 진입하는 첫 번째 단계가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취침 전에는 술을 금지해야 되고요. 스마트폰, 여러 가지 소음과 시각적으로 계속 많은 정보가 들어오게 되면 절대로 숙면을 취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주무시기 직전까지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보신다거나 아니면 음악을 드시는 분들은 뇌는 계속 정보를 받아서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수면을 잃은 시간이라 하더라도 한두 시간 이상은 뇌는 계속 깨 있을 거예요. 일단은 ASMR 얘기 들으면은 이거는 귀로 들어오는 정보예요. 귀로 들어오게 되면은 그거를 듣고 뇌는 쉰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뇌는 그 음악을 분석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 음악이 중간에 배터리 나가면 꺼지기도 하고 전화가 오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ASMR은 개인적으로는 도움받은 적도 없었고 의학적으로도 저는 크게 비의학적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최소한 수면을 취하기 한두 시간 전에는 모든 정보를 차단시키고 조용한 환경에서 수면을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